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박지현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제구십오 회 글로벌 춘향 선발대회 아, 초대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오늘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. 아, 제 얼굴이 크게 나오고 있군요. 네. 아, 굉장히 반갑고 또 남원 하면은 제가 또 추억이 있는 동네예요. 제가 이 스무 살이 막 되고 나서 이 광한루에 와서 친구들이랑 졸업여행을 여기로 왔었어요. 가지고 광한루에서 사진도 찍고 막 장난으로 친구 곤장도 때리고, 그리고 여기를 들렸다가 이제 또 지리산이 가깝잖아요. 예, 지리산 이렇게 놀러 또 간 적이 있는데 어, 이렇게 다시 오니까 굉장히 새롭습니다. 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렇게 역사가 깊은 춘향 선발대회에 이렇게 가수로 오게 돼서, 초대 가수로 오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, 아, 감사합니다. 네. 어, 저 물 한 모금만 하고 다음 노래 들려드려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네. 아, 잘생겼나요? 네. 저도 한 외모 합니다. 네. 저도, 저도 네, 한 외모 하고 얼굴로 열심히 먹고 살고. <laughs> 자, 아, 다음 노래는 제 노래 중에 좀 용기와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노래, 우리는 된다니까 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? 네. 근데 오늘 어, 시간 관계상 제가 마지막 곡을 이제 하, 해야 되거든요. 네. 굉장히 좀 아쉽지만 마지막 곡을 벌써 할 시간이 됐고, 또 춘향 선발대회에 왔으니까 제가 요즘에 명언에 좀 빠져 있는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사랑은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모험이다. 네. 그런 말이 있듯이 여러분도 항상 사랑하고 계시죠? 네, 항상 사랑을 하시기 바랍니다.
저는 좀 나중에 해야 되지만 여러분 항상 사랑 많이 하시고 오늘도 어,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응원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내년에 또 기억해놨다가 춘향 선발대회 한다고 하면 여러분 나오셔서 또 이렇게 구경해 주실 거죠? 감사합니다. 아, 박도령이라고요? 아, 감사합니다. 오늘 좀 그 이몽용님 같이 이렇게 한복은 아니지만 색깔을 좀 비슷하게 이렇게 해봤어요. 잘 어울립니까? 감사합니다. 아, 이뻐요. 아, 감사합니다. 뒤에, 뒤쪽에 계신 분들은 잘 보이세요? 잘 보이세요? 다행입니다. 자, 아, 시간이 굉장히 이렇게 빨리 가는 관계로 저희가 또 이 시간을 붙잡고 싶잖아요. 이 가는 청춘도 붙잡고 싶고, 그래서 좀 청춘에 관한 그런 노래를 제가 세 곡을 엮어서 메들리로 가져왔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? 네! 좋습니다. 청춘 메들리 출발합니다. 앵콜 하셨어요? 네! 감사합니다. 아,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아무도 안 가셨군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한테 오늘 좋은 추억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저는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왔는데 진짜 마음 같아서는 노래를 막 <laughs> 열 곡, 스무 곡 하고 싶은데, 네, 그건 또 욕심이죠. 네, 그 계약 사항이 있으니까. <laughs> 아무튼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이렇게 나와 계시고 즐거우시죠? 네, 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하는 게 또 하나의 기억할 수 있는 추억이 또 된 것 같습니다.
되게 좋네.
날씨 쌀쌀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. 여러분 항상 행복만 가득하십시오. 좋은 밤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남원 온 김에 남원에다 둥지 한번 들고 갈까요? 좋습니다. 둥지 보내드립니다. 박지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